안녕하세요, 동글댕입니다. 오늘은 모바비 비디오 에디터 플러스 영상 편집 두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 올라오고요. 검색이 의외로 그 영상 뒤집기나 아니면 영상 반전, 그리고 이제 왼쪽에 오른쪽으로 가 있거나 아니면은 뒤집기, 아래 위가 바뀌어 있거나 요런 검색어들이 꽤 많이 접속을 했더라고요. 저는 그거를 이제 4강에서 영상을 촬영하려고 했는데 이 검색어가 사실 더 많이 들어와서 이거부터 해야겠다는 생각으로 원래 오늘은 영상에 글자 쓰기 시간이었지만 두 번째 강의는 영상을 뒤집기 반전이나 아니면 요렇게 뒤집기, 그러니까 1대1 영상을 수직 채우기, 여기는 채워졌는데 이쪽은 뿌옇게 하는 그런 수직 채우기, 요런 기능들이 더 기초적인 내용일 것 같아서 먼저 다루고 다음 3강 시간에 글자 넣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댓글을 정말 열심히 보고 있거든요. 근데 의외로 다른 질문도 들어왔습니다. 제 립스틱 색깔이 궁금하다고 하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사실 저 이거 너무 즐거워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어떤 질문이든 저는 좋거든요. 제가 사용하는 립스틱은 두 가지예요. <laughs> 영상 하다가 립스틱 광고하게 생겼어. 립스틱 이거 광고 아니에요. 이거 제가 쓰는 건데 지문 달려서 쓰는 거예요. 필요 없는 분들은 넘겨버리세요. 자, 하나는 셀레피트 틴트고요. 하나는 뜰 틴트예요. 저는 이런 레드 강렬이 좋아서 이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잡스러운 소리는 끝났으니까 지금 바로 궁금하신 거 바로 해결해 드리러 가겠습니다. 영상 한번 쉽고 간단하게 편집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모바비 비디오 에디터 열어볼까요? 출발!
네, 이제 모바비 에디터 플러스를 열었고요. 제가 요 영상 뒤집기, 영상 회전하기 등을 설명하기 위해서 영상 하나를 촬영을 했어요. 근데 이게 뒤집고 흔들고 돌리다 보니까 좀 어지럽긴 한데 이번 강좌를 위해 어쩔 수 없이 조금 흔들리는 영상을 촬영을 했습니다. 네, 영상을 보시면 처음에 제가 90도로 돌렸어요. 그 다음에 완전 또 90도로 돌렸죠. 그 다음에 다시 처음으로 돌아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강의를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촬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영상이 뒤집혀져 있거나 90도로 꺾여 있거나 이런 영상들을 작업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영상을 한번 중간중간 잘라주겠습니다. 뒤집기 전에 요 중간 부분에서 한번 잘라줄게요.
그리고 또 한번 보고 요 부분에서 한번 잘라주겠습니다. 원하는 부분에 잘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고 또 뒤집은 다음에 멈췄을 때 잘라줄게요. 이거는 이제 작업을 편하게 하기 위해 잘라주는 건데 실제로 영상이 잘리지는 않고 편집 위치를 잡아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 정도 또 잡았을 때 잘라주겠습니다. 그리고 움직이는 부분은 흔들리는 부분이니까 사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delete, 키보드의 delete 부분을 빼서 없애줄게요. 조금 더 잘라주고 선택을 해서 delete, 움직이는 부분, 지금 이런 흔들리는 부분은 불필요하니까 일부러 지금 제가 자르는 거예요. 여기 부분도 중간에 선택을 해서 시간차를 보면서 미리 보기를 하면서 잘라주시는 게 편하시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우선 불필요한 부분을 잘랐고요. 처음 먼저 이 부분을 수직 채우기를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우선 영상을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영상을 더블 클릭을 해요. 그래서 불필요한 부분을 자르는 거는 여기 자르기 툴을 이용을 하는 겁니다. 선택을 하셔가지고 불필요한 부분을 잘라줄게요. 잘라서 적용 버튼을 누르면 딱 그 정도의 자르기가 나오는데요. 지금 왼쪽 오른쪽을 보시면 검정색 화면으로 별로 예쁘지 않게 차 있는 부분을 볼 수 있어요. 요거를 요즘은 핸드폰 촬영할 때 가로로 긴 게 아니라 세로로 긴 걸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채우는 방법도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효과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효과 피처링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피처링 선택을 해서 아래 보시면 수직 채우기가 있어요. 요걸 한번 쭉 가져와서 넣어 볼게요. 그러니까 첫 번째 영상에서는 자르기를 사용해서 수직 채우기를 써봤습니다. 한번 보실게요. 그리고 요 영상은 지금 90도가 회전된 모습입니다. 요 영상을 선택해서 다시 90도로 돌려볼게요. 돌린 현상입니다. 요것도 한번 왼쪽에 수직 채우기를 넣어 보겠습니다. 이제 가져와서 끌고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보시면 물론 사이즈에 따라 조금 차이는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나오겠네요. 그리고 요 영상 완전 뒤집힌 영상이죠. 물론 이걸 90도 90도 돌려서 바꿀 수도 있지만 반전도 한번 알려드릴게요. 효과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이번에는 조정으로 가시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좌우 뒤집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왼쪽 오른쪽이 바뀌는 게 확인되실 거고요. 지금 위아래 뒤집기를 선택을 하시면 위아래 뒤집혀 있는 모양 확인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가니까 처음 영상이 컵 위치가 오른쪽으로 바뀐 거 확인되시고 위아래도 바뀐 게 확인될 거예요. 그러니까 원하는 조정 부분에 있어요. 지금 뒤집기는 이걸 선택을 해서 아래로 끌고 내려와서 영상에 집어넣는 거예요. 지금 여기까지 하시면서 이렇게 넣어 볼게요. 네, 이렇게 하시면은 처음 영상보다는 이제 제가 막 뒤집었잖아요. 근데 이제는 여기도 사실 뒤집었지만 이렇게 갔다가 여기도 뒤집었지만 반전이 됐고 그리고 완전 반전으로 돌아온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영상 뒤집기, 수직 채우기, 그리고 자르기 부분을 알려드렸는데요. 이 부분은 효과의 조정과 피처링 메뉴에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좀 더 쉽겠죠? 오늘은 영상의 가장 기초적인 영상 뒤집기, 영상 채우기, 수직 채우기, 그리고 영상 회전하기, 그리고 영상 자르기 부분을 알아보았는데요. 다음에는 말씀드린 약속한 대로 영상에 글자 넣기, 사진 넣기, 영상에 영상 넣기, 영상에 음악 넣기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고 꼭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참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성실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